한효주 배우한테는 동이에 이어 두 번째 엄마 역할을 하는 걸로 아는데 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조인성 배우와 로맨스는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처음에는 제가 잘할 수 있을까 너무 부담이 되고 그래서 부담감 때문에 잘 체하고 잠도 못 자고 막 그랬었는데, 네, 근데 생각해보니까 동이에서 제가 연인군이라는 아들이 있었고 제가 동이를 할 때 24살이었거든요.
아, 정말요?
근데 연인군이 10살이었고 시간을 따져보니까 제가 이만한 아들이 있을 만한 나이가 돼요.
네. 나이가 됐네요. 고스란히.
그래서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잘하면 받아들여 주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좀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굉장히 최면을 많이 걸면서 노력을 많이 하면서 찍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조인성 씨와의 로맨스는 어땠나요?
네, 저는 사실 인성 오빠랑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광고 촬영이나 이런 인연으로 많이 뵀었는데 이렇게 같은 한 작품에서 연기 호흡을 맞춘 거는 또 공교롭게 처음이었어요.
그러니까요.
근데 같이 하면서 정말 인성 오빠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생각이 깊으시고 배려심이 많으시고 또 세심하시고 해서 오빠의 도움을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받았고, 그리고 되게 자연스러운 연기를 이끌어 주시고 또 좀 재밌는 부분, 재밌는 연기들이 나올 수 있게 살짝 조금 조금씩 변주해 가면서 하는 그 연기 호흡들이 촬영장에서 굉장히 즐겁게 촬영할 수 있는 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의지를 많이 하면서 찍었어요.
네.
감사해요.
자, 그렇다면 우리 배려조 조인성 씨, 예, 어땠나요?
이렇게 맨날 모른 척해요.
우리 배려조 씨는 함께.
사실입니다.
<laughs> 네. 뭐 갑자기 인정을 하고 그랬어요.
예, 예.
효주 씨와의 이번에 첫 호흡이었잖아요.
아유. 예, 예.
어떠셨나요?
효주랑의 호흡 좋았습니다. 사실 효주라는 배우는 앞으로 10년이 더 기대되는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동안 연기해왔던 모습들을 보면 점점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고, 아, 이 배우가 한국에서 머물 게 아니라 진짜 세계로 뻗어 나가야 되는 배우라고 생각이 들었고, 이번 작품 하면서도 어떤 집중력, 그리고 캐릭터 해석, 그리고 현장에서의 참을성, 그리고 인내성, 내구성, 기타 등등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내구성 굉장히 중요합니다. 현장에서 얼마나 견뎌낼 수 있는지 그런 걸 봤을 때는 한국에 있기엔 좀 아깝다, 뭐 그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해봤고, 네, 응원하고 있습니다.
그 정도로, 네. 아, 좋습니다.
네, 발전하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훈훈합니다.
아유, 발전하고 계십니다.
뒤에 아들이 너무 기뻐하고 있는데요. 예.